안녕하십니까. 지금 이제 그 특검이 세 개가 있잖아요. 전부 다 이게 개망난인데 조은석, 그 다음에 그 민중기. 근데 제가 보기에 법조인들이 보기에 가장 개망난이 특검은요, 이명현 채상병 특검입니다. 이명현. 이자는 이게 군법무관 출신인데 이번에 그 사면 복권된 최강욱이라고 있잖아요. 최강욱. 국민 밉상. 최강욱이가 이제 이거 추천해가지고 아마 된 게 아닌가. 왜? 최강욱이가 이게 유일하게 형님 동생하는 군법무관 선배거든요. 최강욱이가 군법무관 출신이잖아. 그리고 이제 공직기강 비서관 할 때 좀 끌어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이자가 수사각에 제일 개망난이 처럼 이게 그 미친 칼춤을 추고 있는데요. 몇 가지 예를 들어보면 얼마 전에 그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님 압수했잖아. 아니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님 구명 뭐 전화 안 통했다고. 아니 목사님이랑 목사님들이 또 할 수도 있지 전화. 그렇잖아. 누구 선처해라 마라 할 수도 있지. 한들 이게 또 무슨 범죄냐고 종교인들이. 참 이게 그러면 조국이 사면해달라고 종교인들이 청원 전화하면 다 잡아야 되겠네. 조국이 사면해달라고 뭐 조계종 총무원장이나 함세웅 신부나게 다 이게 전화하면 다 잡아야 되나? 말도 안 되는 게 이야기잖아요. 그 다음에 극동방송의 김장환 우리 목사님 세계 침례교 세계 총의장입니다. 침례교. 이런 이게 국제적인 종교인들 말도 안 되게 압수수색을 한 이게 그 채상병 이명현 특검 아닙니까? 근데요, 얼마나 이게 수사가 말이 안 되는 게 대통령이 격노했다고 지금 하는 거 아니에요. 이재명이는 격노한 게 없습니까? 이재명이가 포스코 ENC가 산재 사고 났다고 격노해가 면허 취소해라. 이거는 이게 불법이죠. 대통령이 사기업에 대해서 이게 면허 취소해라. 이거 불법입니다. 직권남용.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군의 통수권자로서 예를 들어 이게 채상병이 억울하게 뭐 안타깝게 죽었다 한들 그걸 이렇게 사단장까지 처벌하면 안 되지 않냐. 그러니까 처벌의 범위를 그렇게 넓히면 안 된다. 대통령이 격노한들 이거는 이게 군 통수권자로서 너무나게 당연한 결정이다. 이걸 가지고 지금 특검한다고 개 난리를 치고 있는 거예요. 격노설. 근데요, 더 황당한 게 제가 이제부터 말하고 싶은 거는 그때 이종섭 국방부 장관이 억울하게 그만두고요. 이종섭 국방부 장관. 진짜 그분이 유능한 장군이고 아주 그 국제 감각이 뛰어납니다. 영어도 잘하고.
국제감각이. 그러니까 이제 그때 호주하고 우리가 방위산업 이런 게 협조, 호주도 이게 무기를 많이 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방위산업 협조 이런 게 시급하고 또 이종섭 장관이 국제감각이나 영어 실력이나 아주 뛰어나니까 그럼 이게 호주로 대사를 보내서 한국하고 이게 방위산업 협력하면 국익에 큰 도움 되겠다. 이래가지고 이게 그 이종섭 장관이 호주 대사로 갔잖아요. 근데 이걸 특검이 수사하면서 마치 이게 고의로 도망치게 해가 빼돌렸다. 말도 안 되는, 아니 뭐 죄를 지은 게 있어야 빼돌리지. 윤석열 대통령이 이걸 범죄라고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죄를 지어야 도망을 가지. 내가 아무 죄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왜 도망을 치고 빼돌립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범죄가 있어야 뭐 도망을 가지. 그러게 도망을 간다는 거는 이게 뭐 쌍방울 그룹의 김성태장 도망갔다 돌아오고 배상윤이도 이게 도망갔다 돌아오면 도망가면 이게 어디로 도망가는지 몰라야지 못 잡아오잖아. 근데 호주로 대사로 가면 대사 일정은 실시간으로 이게 보고가 되는데, 아니 그러면 미국에 대사 보내면 도망간 거냐? 아니 이게 도망이라는 개념도 이게 좌파들은 용어 언어를 이게 오염시켜. 이게 도망이라는 게 말이 대사 간 게 도망이 됩니까? 호주 대사가 아니고 도주 대사라고 좌파들은 이게 그 언어를 오염시킨다고. 우리나라는 이게 우랄 알타이 어족인데, 와 이게 좌파 언어는 이게 따로 있는가 봐. 이놈들이 말하는 정의는 정의가 아니야. 이놈들이 말하는 공정은 공정이 아니야. 이 좌파놈들이 말하는 도주는 도주가 아니야. 아니 대사를 갖다가 도망갔다고 하는 놈이 이게 정상적인 놈들이냐고. 말도 안 되는 수사잖아. 더군다나 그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때 공수처가요. 이종섭 대사가 개 난리치가지고 결국 돌아왔잖아. 돌아왔잖아. 총선 때 한동훈하고 개 난리치가 들어왔는데 수사도 소환도 안 해. 소환도 안 해라고 이 출국금지만 해놨잖아. 제대로 이게 조사가 준비가 안 됐잖아. 출국금지라는 거는 이게 딱 그냥 조사가 준비돼가 조사할 때 바로 최단기간 잠깐 했다가 조사 끝나면 풀어줘야지. 그냥 장기간 출국금지만 해놓고 조사가 준비도 안 되고 호주에서 돌아왔더니 계속 몇 달 동안 소환도 못 했잖아. 결국에 특검까지 왔잖아요. 제 말은 이게 공수처가 본격 수사도 안 하고 또 이게 수사거리도 없지 뭐. 그러니까 이제 그 국방부 장관을 활용을 해야지. 호주가 중요한 나라니까. 그래서 이게 그 출금 풀어서 이게 대사를 보냈잖아. 그렇게 필요하면 언제든지 오가 조사받겠다 했잖아. 하루만 오잖아. 야, 하루가 뭐야? 내 10시간이면 가던데. 야, 나 이게 호주 2번 갔다 와서 우리 아들 유학가가 호주에 10시간밖에 안 걸리는데 어디서 이게 말이 안 되는 그러니까 제 말하기 그때 공수처가 수사가 제대로 안 되고 있었고요. 또 이게 대사라는 게 공개적인 일정이 있고 또 필요하면 언제든지 와서 조사 받겠다고 했고 실제 돌아왔는데 수사를 못했지 않습니까? 이런 상태에서 그 가장 적임자니까 대사를 보낸 거 아니에요. 지금 이게 우리나라의 대사가 30석이 공석이라고 주요 4개국 포함해서 이게 우리 외교 자행이라고 자행이. 그렇지 않습니까? 하여튼 이걸 수사한다고 호주 대사로 도망을 시켰다. 이종섭 대사 국방부 장관을 그 유능한 분을 도망을 시켰다. 이래가게 소환 압수수색하는 게 지금 누구냐? 와, 그때 그 법무부 차관했다고 심우정 총장 있잖아요. 심우정 검찰총장이 그 오기 전에 법무부 차관 좀 했잖아. 그리고 압수수색을 벌인 거야. 피의자로. 압수수색한 사람 전부 다 피의자래. 그 다음에 뭐 외교부 장관 조태용, 여기 뭐, 또 뭐 법무부 장관 뭐 박성재 장관인가? 하더니 뭐 막 무자비하게 전부 다 피의자로 압수수색을 해가게 줄서한 이게 뭐 수사야 이게. 와, 이게 무슨 수사입니까? 황당합니다. 지금 이게 막 무자비하게 아무데나 압수수색하고 아무나 입건해가지고 그대로 이게 합니다. 노잖아. 조태열 외교부 장관, 장호진 국가안보실장, 박성재 법무부 장관, 심우정 총장, 이노공 법무부 차관, 뭐 이게 뭐 말도 안 되는 이거 가지고요. 주진우 의원까지 뭐 통화가 몇 국에 몇 번 이렇게 통화 몇십 초 했다고 1분도 안 했는데 1분도 안 했는데 뭘 공모를 하겠느냐고. 1분도 안 했는데 뭘 공모를 해. 주진우 의원까지 뭐 수사하겠다 하더니 이번에는요. 이원모 공직기강 비서관 있잖아요. 용인에. 아주 그 훌륭한 검사 출신의 그 이원모 공직기강 비서관 있잖아요. 이분이 원래는 인사비서관을 했는데요. 인사비서관을 그만두고 총선에 나왔잖아. 용인에. 안타깝게 졌잖아요. 제가 제일 먼저 그 1호로 인터뷰했잖아요. 이원모. 근데요. 서정욱이 간다 인터뷰했잖아. 이원모. 근데 이것도 압수수색해가 이끌었는데 근데 이원모 이분이 총선 출마한다고 2024년 1월 달에 그 사표 내고 나왔거든요. 사표 내고 너의 총선 준비하니까. 근데 이종섭 장관이 호주로 간 거는 2024년 3월 달이잖아. 그때 막 총선할 때 뭐 도주대사 어쩌고저쩌고. 그 가게 본인이 사표 내고 나오고 나서 몇 달 있다가 호주로 갔거든요. 대통령이 알아서 보내겠지. 근데 이원모 장관이 뭐 검증을 어쩌고저쩌고. 아니, 검증, 몇 달 전에 그만둔 사람 보고 이게 뭘 문제를 삼아요. 몇 달 전에 그만둔 사람을 또 이게 대통령이 검증해버리면 검증하지. 검증한 게 범죄냐고. 이종섭 장관 검증한 것도 죄냐고. 대통령이 검증하라면 하는 거지. 맞잖아요. 이게 무슨 이게 범죄가 되느냐고. 와, 참 이게 법무부 인사관리 검증단까지 다 있대. 근데요. 그럼 이게 그 한동훈은 왜 안 하노? 한동훈도 이게 그 전에 법무부 장관 했잖아. 그 전에 법무부 인사관리 검증단에 그 법무부 있었거든.
한동훈 빼고 다 하네. 전부 다 이게, 와, 이걸로 이게 뭐 대통령실부터 뭐 법무부, 외교부, 말도 안 되는 게 인사검증까지 무자비하게 막 틀어가. 이게 무슨 수사입니까? 차라리 정치보복 사냥을 해도 유분수지 아무것도 아닌 사건이잖아, 처음부터. 박정훈이가 참 이런 군인 하나 미꾸라지 하나 때문에 우리 군이 이렇게 무너지는 거예요. 자기 어떤 이게 개인적인 정치, 이게 소영웅주의라고 하나? 박정훈 대령처럼 이런 게 한 명 때문에 완전히 우리 군이 완전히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그 이명현 특검이 말도 안 되는 이런 수사는 제가 처음 보다 보다 처음 봅니다. 이런 게 영장이 나온다는 것도 웃겨. 판사도 반성해라. 판사 영장이 자판기냐? 그냥 이게 청구만 하면 자동으로 노는 자판기냐고. 정말 이게 부끄럽습니다. 이런 게 또 영장이 떨어지느냐고. 이래가 이게 불안해가 뭐 국민이 누가 살겠냐. 이런 식으로 이게 무더기로 압수수색 해놓으면요. 또 이게 어떻게 한다? 막 해가지고 별건 수사한다고. 권성동 의원도 이게 유탄 맞은 거 아니야. 통일교. 별건 수사한다니까? 이거 하다가 뭔가 놓으면 이게 또 권성동 의원 수사해야 된다. 특검법을 바꿔가 수사 범위를 넓혀야 된다고 난리잖아. 지금 민주당이 권성동 징계안 내고 특검법을 바꿔가지고 권성동 수사하게. 이게 무슨 민주주의 법치주의 국가냐? 이게 법치주의야? 지 맘대로 이게 하는 게 진짜 이게 그 부끄러운 수사를 하고 민주당이 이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나중에요. 다 이게 부메랑이 돼가 돌아옵니다. 이런 특검의 개망난이 이런 불법 조작 수사는요. 언젠가는 이게 특검 자기 발등 찍습니다. 이 특검들 여기 나중에 박영수 봐라. 박영수 덕에 그렇게 기세등 나들이 결국 구속돼가 징역 7년 나왔다. 박영수 특검 봤지? 너가 이게 특검 중에 역으로 이게 처벌받을 사람 수두룩하다. 말도 안 되는 게 그 우리나라 법치를요. 거의 뭐 100년 밑으로 일제시대 때 법치로 일제시대 때도 이런 식으로 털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이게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우리 인권 쪽으로 법치 쪽으로 발전해 오는데 갑자기 이런 야만적인 특검 수사가 되니까 야 이게 우리나라 법치주의 국가 맞나? 자유민주 국가 맞나? 이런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런 이제 말도 안 되는 특검들, 이런 이제 그 불법 완전히 먼지털이도 이건 이 정도는 아닐 거예요. 먼지털이도. 진짜 이게 말도 안 되는 걸 억지로 프레임을 딱 짜놨고 거기에 껴맞춰가 막 무자비하게 압수수색하는데 문제는 이것도 이게 또 기소를 해놔면 나중에 무죄는 다 나오지만 그 사이 재판하다 보면 또 이게 얼마나 이게 피해가 막심합니까? 재판 받는 자체가.
야, 과거에 뭐 이재명이는 자기가 뭐 정치검사 희생자라고 떠들더니, 야, 정치검사, 검찰이 이렇게 수사했냐? 검사가 이재명이 너 핸드폰 압수수색한 적 있어? 너 집이라도 압수수색했냐? 사무실 했냐? 당대표실 했냐? 옛날에 검찰은요, 그래도 자제력을 행사해서 이재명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전혀 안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개망나니 특검은 아무데나 집이나 막 종교인들 핸드폰까지 막 지 맘대로 틀고 있고요. 아무 혐의가 없는데 이건 수사가 아니고 사냥 야만, 우리나라의 법치를 완전히 유린 산산조각에 박살내고 있는 이런 게 수사다. 제가 다시 한번 이게 경고하고요. 나중에 반드시 부메랑이 되어 이렇게 특검이 처벌받는 이런 일이 반드시 있을 거다. 한번 이게 보라고. 과연 이게 특검의 그 알량한 권력이 몇 달 가는지, 뭐 3달 가는지, 몇 달 갈지 반드시 이게 그 역풍이, 특히 왜 채상병 특검이 특히 심각하냐? 내용이 없어요. 다른 것도 내용이 없는데, 근데 채상병 특검은 진짜 내용이 없잖아. 수사할 게 없잖아. 아무 뭐 그냥 화낸 게 다야. 화낼 수 있지. 이게 다니까 아무것도 틀어도 안 노니까 말도 안 나게 무리하게 틀고 있는, 이게 진짜 범죄 실체가 없으니까 더 설치고 있다. 이렇게 경고하고, 이거는 이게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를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